안녕하세요. 또바요 다육입니다. 아, 퍼플 딜라이트 좀 보세요. 이렇게 아가들을 품고 있죠. 이거 보세요. 저번에 옥상에서 한 열흘 동안 햇빛에서 달달 구웠더니 이렇게 화상을 입었었거든요. 빨갛게 피멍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뻤던 아이가 이제 아래층으로 데리고 온 뒤로 이렇게 피멍이 벗겨지면서 화상 입은 것도 이렇게 보이긴 해도 이렇게 좀 지나면 괜찮겠죠? 이쁩니다. 어제 분갈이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오늘은 분갈이도 안 하고 늘어져 있었어요. 이렇게 아가들 다독거리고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 하루를 보냈답니다. 오늘은 아침 9시쯤 10시쯤 그 사이에 비바람이 엄청 몰아쳤죠. 그래서 창문을 다 닫았어요. 왜냐고요? 앞산, 뒷산, 옆산이 완전히 안개 낀 것처럼 뿌옇게 미세먼지가 심했답니다. 근데 내일은 더 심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문들 꼭 닫고 우리 이웃님들도 아가들을 좀 이렇게 좀 안으로 들여놓는 게 좋겠어요. 저는 어젯밤에 미리 일기예보 보고 강한 바람이 분다고 해서 강풍이 온다 그래갖고 제가 옥상에 올라가서 아이들을 다 들여놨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그래도 지금 잘 있죠. 그리고 내일 어버이날이라서 또 아기들 이렇게 깨끗하게 단장해주고 내일 아들, 딸이 와서 구경할 때 예쁘게 하라고 이렇게 또 정리를 해놨답니다. 꽃송이가 오늘 뉴스에 보니까 굉장히 비싸네요. 카네이션이나 장미 한 송이가 5,000원, 10,000원 이래가지고 굉장히 부담을 느끼게 저는 꽃 사오지 말라고 미리 통보했어요. 엄마가 다육이 키우는 사람이니까 현금으로 주세요. 다육이 사게. 그랬더니 막 웃고 알았다 그랬거든요. 그게 좋죠. 꽃 사서 괜히 버리는 것보다 이렇게 다육이 하나씩 예쁜 거를 사서 죽이지 않고 계속 키워주는 게 낫겠죠? 꽃다발은 금방 또 시들고 없어지니까 저기 보세요. 차들이 엄청 원활하게 잘 빠지고 있습니다. 배경을 오래간만에 보여드리죠. 엄청 정신없이 달립니다. 아주 유난하게 가는 님, 오는 님 정신없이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 아파트들도 아직까지는 잠 안 자고, 요즘에 해가 길어져 가지고요. 아주 그냥 금방금방 해가 길어져 가지고 하루가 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가들이 분갈이 한 아이들이 이렇게 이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우리 러우도 여기다 페트병 있는 아이를 이쪽에도 옮겨놨거든요. 이것도 뿌옇게 이제 이렇게 분을 올리면서 금기도 도네요. 러우가 금기가 돌아요. 여기 보세요. 그죠? 우리 여기 적심한 아이들, 제가 며칠 전에 적심했죠? 우즈목하고 또 호빗땅이도 했답니다. 이렇게 살구미도 적심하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방울복랑도 제가 적심해서 이렇게 키워놓은 겁니다. 3개 이렇게 적심밭이에요. 예쁘죠? 예쁩니다. 이 신동도 이렇게 꽃대를 잘라냈더니, 양쪽으로 있는 꽃대를 잘라냈더니 아가들이 그 자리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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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다글다글 아가들을 품고 있습니다. 꽃대를 자르면 꼭 그 자리에서 아가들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립톡스 좀 보세요. 너무 귀엽지 않은가요? 이렇게 입을 벌리고 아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아, 정말 이렇게 누비도, 그리고 우리 홍미 좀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은가요? 밖에는 은행나무가 저렇게 호화찬란하게 아주 완전 새파랗게 완전히 은행 도로가 되었답니다. 새파래요. 완전히. 그리고 이렇게 덕여연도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꽃대도, 꽃은 아직 안 펴지만 목대들이 이렇게 너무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죠. 이렇게 적심한 아이에도 적심했죠. 올리비아 좀 보세요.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잘 수형이 잡히면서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저는 우리 아이들 다 줄여가지고 작은 아이로 키우려고 달궈가지고 이렇게 작게 작게 만들고 있답니다. 큰 게 싫어서 작은 화분에 작게 이쁘게 이렇게 다져가면서 키우고 있죠. 얘는 어제 분갈이한 아이, 레티지아 옥상에 페트병에 늘어져 있던 아이 기억나시죠? 그 아이들 데려다가 이렇게 적심했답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그리고 우리 아가, 자, 무거워 무거워 이렇게 예쁘죠? 영영 BY 교배종이 이렇게 잘 자리를 잡고 있답니다. 빨리 커서 하나씩 심을 때가 오겠죠? 가을쯤에. 지금 뿌리가 조금 내렸어요. 이렇게 이 아이도 제가 꼬집기를 해놨더니 이렇게 꼬집기를 해놨더니 세상에 이렇게 이쁘게 따글따글, 얼굴 좀 보세요. 하나애가 있어서 개체수를 만들기 위해서, 이 수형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꼬집기를 했더니 이렇게 얼굴이 많이 다글다글하게, 이게 도대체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너무 이쁘게 잘 나왔죠? 아가들이 다글다글하게. 아, 너무 귀여워. 그리고 우리 아가들을 데리고 이쪽 방으로 또 다육이 방으로 왔죠. 짜잔! 예쁘게. 이 아이도 어제 분갈이해놓고 여기다 올려놨네요. 깜빡하고. 어? 블루 서프라이즈를 여기다가 이렇게 예쁘게 놨답니다. 옮겨놔야지. 장미, 러블리 로즈도 이렇게 적심한 아이죠. 이렇게 적심을 했답니다. 여기 이렇게 짜잔 적심해서 여기다 옮겨놨죠. 여기도 이렇게 잎꽂이 살구미인하고 러우하고 섞어놨죠. 그리고 우리 창, 매혹의 창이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초록초록해도 예쁘답니다. 룬데리도 이렇게 예뻐요.
닐리시나 이렇게 프릴이 있으면서 하얗게 분을 품고 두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나란히 예쁘게 자리를 잡고 있죠. 예쁩니다. 그리고 박그린, 우리 박그린 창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쁘게 반질반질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그리고 에보니도 이렇게 예쁘게 아주 탐스럽게 오아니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쁘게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오아이니 예쁘게 잘 키워야 되겠죠? 너무 예쁘더라고요. 큰 아이 보니까. 집시도 4개였는데 하나가 제가 약 처리를 잘못해가지고 하나가 없어졌어요. 이 아이가 그 약을 싫어하더라고요. 치는 약을. 무슨 킬이지? 균킬? 그걸 뿌렸더니 얘가 녹더라고요. 한쪽 애가. 하나를 뽑아서 보냈답니다. 너무 속상했어요. 그리고 이게 원종 에보니고요. 이 아이도 원종 에보니가 좀 있네요. 이렇게 대야금도 이렇게 이쁘답니다. 대야금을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분갈이를 잘 해놨죠. 귀염귀염하게. 우리 미나씨도 이렇게 잘 쌍두로 있고요. 우리 미나씨가 여기도 있답니다. 우리 미나씨, 미나 예쁘죠? 오리온하고 같이 합식을 해놨죠? 여기 데비도 적심했는데 이만큼 자랐답니다. 쌍두로 나왔어요. 예쁘죠? 여기 보세요. 너무 예쁘게 손끝이 날카롭게 예쁘게. 뭐냐고요? 손끝이 날카로운 아이가 뭘까요? 뭘까요? 아유, 갑자기 왜 생각이 안 날까요? 도테랑입니다. 도테랑. 저 아이도 이쁘죠? 모닝두입니다. 모닝두. 그리고 이게 매우기 창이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적심을 했어요. 라우렌시스인데요. 적심을 했어요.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아웅 멋집니다. 그리고 티피도 작년에 저는 몇 개를 보냈죠. 그래서 너무 약이 올라가지고 제가 이 아이 다시 둘이 데려왔어요. 3월 달에 두 아이를 품었답니다. 그때는 모르고 장마철에 데려와가지고 다 녹아 앉았는데 이번에는 뭐 녹을 일이 없죠. 이렇게 아가가 빼꼼하고 나왔습니다. 라즈베리도 이 아이 좀 보세요. 너무 귀엽지 않은가요? 조그매가지고 쌍두인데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적심한 아이들이 이렇게 잘 자랐답니다. 이 아이도 에보니 장이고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죠. 이 아이는 예쁘답니다. 슈퍼클론. 이렇게 온슬로우가 이렇게 초록초록 하답니다. 애원이 이렇게도 그린이도 이렇게 예쁘게 예쁘죠? 그린이 덴트라 잼 꽃대 좀 보세요. 꽃대가 이렇게 쭉 뻗고 있습니다. 꽃대가 너무 예뻐요. 사랑스럽죠? 화분들도 예쁘고 아담하고 너무 귀엽답니다. 저는 이런 화분을 너무 좋아한답니다. 조그맣고 아담하고 아기자기한 소품 같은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키우는 손길을 사랑스럽게 아이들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즐감하면서 힐링도 하고 대화도 되고, 혼자 중얼중얼 하느니 아이들 쳐다보고 이름을 불러주는 거죠. 너는 누구, 너는 누구, 너는 누구 이런 식으로 예쁘게 대화를 나눈답니다. 이렇게 아리타도 이렇게 예뻐요. 예쁘죠? 아리타 에그리원 이렇게 예뻐요. 얼굴도 엄청 커졌어요. 이게 이제 아물어지면서 가을 되면 핑크핑크하게 해지면서 예쁘겠죠? 샴페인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예쁘죠? 화이트 그린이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탐스럽고 이제 웃자라서 하나하나 이렇게 또 적심을 했죠. 이렇게 적심을 했답니다. 너무 사랑스러운 아이들. 멋지죠? 이 아이는 브립도자인데요. 아주 예쁘게 얼굴이 커지고 있어요. 많이 커졌어요. 얼굴 좀 보세요. 많이 커졌죠? 러블리 로즈를 이렇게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저기다가 발려놨죠. 샴페인도 이렇게 예쁘게 쌍두로. 그리고 우리 누브라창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비안트가 이렇게 예뻐요. 비안트 조그매졌어요. 얼굴이 다져져 가지고 조그매졌답니다. 예쁘죠? 예쁩니다. 이렇게 너무너무 예뻐요. 아보카도 크림도 이렇게 아가들이 따글따글 나오고 있죠? 저 안에서 다글다글 나오고 있답니다. 보세요. 여기저기서 아가들이 막 품고 있어요. 너무 사랑스럽게 예뻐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요. 다음에 또 멋진 영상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저녁들은 맛있게 드셨나요? 잘 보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